이 가르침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은 제가 하나님께 진정으로 바라던 것에 대해 되돌아보게 해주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마치 쇼핑을 하듯 개인적인 소원들을 갖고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설교를 통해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 뜻하신 것이 있음을 깨닫게 되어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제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시도록 그리고 그 뜻을 순종하며 실천할 은혜를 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